여러분, 애쓰지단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. 저는 신입단원 대표 권가린입니다. 삼성전자에는 사실 비밀 조직이 하나 있습니다. 이름하여 애쓰지단. 오늘 그 조직을 공개하려 합니다. 환경, 사회, 윤리경영, ESG를 위해 삼성전자 내에서 특별히 만들어진 조직이죠. 애쓰지단은 더 나은 내일, 지속 가능한 기술을 위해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비밀리에 활동하고 있습니다. 내일도 애쓰지 시즌 1과 2 보셨죠? 사실 영상에 나왔던 주인공들이 애쓰지단의 비밀 요원들이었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애쓰지단의 비밀 요원들은 저전력 반도체로 지구 온도를 낮추고 쓰레기를 재활용해 쓸모를 발견하고 반도체 공정에서 물 재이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. 심지어는 사용한 물을 깨끗하게 내보내 집 나간 수달이 집에 돌아오기도 했죠. 그리고 2022년 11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일할 애쓰지단의 신입단원이 선발되었습니다. 하규창, 조유진, 류수열, 한소담, 그리고 저 권가린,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까지 말이죠. 여러분은 앞으로 삼성전자 반도체 곳곳의 선배 단원들을 찾아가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겁니다. 과연 애쓰지단 신입단원의 첫 번째 임무는 무엇일까요?